축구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게 없습니다. 볼 컨트롤 아주 좋고요. 빌드업하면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신들의 플레이를 지금 펼쳐나가면서 빈틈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.
한 방이 있는 공격수 박주영. 들어갔어요. 동점골입니다. 동점골.
야, 팽팽한 승부 이어지고 있습니다.
골 들어갔습니다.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. 이동준을 거쳐갑니다. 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차범근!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. 코너킥 선언됩니다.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.
네, 세트피스 찬스가 왔는데요.
차범근의 공 골망을 가릅니다. 동점골이 나왔습니다.
네, 장군 멍군이죠. 이야, 정말 엄청난 헤딩.
선방입니다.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. 박주영의 공간. 좋은 패스 슈팅 시도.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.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. 들어갔어요.
결정짓는.